안녕하세요, 헬레네입니다. 최근에 알게 된 신기한 직업이 있는데요. 패션 힐러라는 직업이 있어요. 패션 힐링 컨설턴트라고 부르더라고요. 가지고 있는 옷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 잘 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인데요. 힘줘서 차려입었다는 느낌을 주지도 않고 또 너무 편해서 후줄근한 느낌을 주지도 않게 적당선에서 어, 그래도 이 사람 센스 있게 잘 입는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옷을 입도록 도와주는 일인데요. 제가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하냐면 오늘 소개해드릴 책이 바로 그 옷과 관련된 이야기가 좀 들어있어서 이야기를 꺼내봤어요. 근데 제목은 옷이 아니라 이제 샤넬백을 버린 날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예요. 이 제목만 봤을 때는 샤넬백? 어, 왠지 돈을 아끼라는 얘기인가? 샤넬백 버렸으니까 재테크에 관련된 이야기인가? 근데 또 표지를 보면 재테크 관련 책 같지는 않고 에세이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명품 가방하고 새로운 삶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좀 의문이 들었고요. 그 비싼 샤넬백을 도대체 왜 버렸다는 건지도 정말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저한테도 샤넬백이 하나 있긴 한데요. 십 년 전에 구입해서 한 열 번도 안 들었을 거예요. 지금은 거의 안 들고 장롱 속에 있어요. 큰 가방 안에다가 많은 물건들을 넣는 걸 좋아하는데요. 샤넬백은 크기가 너무 작아서 뭐 핸드폰하고 지갑, 립스틱 넣고 나면 끝이에요. 그래서 샤넬백을 들고 나가는 날은 서브백이 있어야지만 되더라고요. 그렇게 불편한 가방을 자꾸 찾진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샤넬백을 구입했을 당시에 제 친구들 포함해서 저까지 여자라면은 뭐 샤넬백 하나 정도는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분위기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약간 분위기에 <laughs> 휩싸여서 선택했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샤넬백은 왠지 상징적인 것이죠. 이 책에서도 샤넬백 그 자체를 말하기도 하고요. 좀 큰 범위에서는 이런 게 좋은 거라고 합의된 기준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뭐 요즘 같아서는 샤넬백을 굳이 뭐 고집하지 않고 자신이 선호하는 명품백을 다들 구입을 하시는데요. 저자가 샤넬백을 사게 된 이유는 그 자주 가는 쇼핑몰 사장님이 사진을 찍었는데 그 사진 속에 샤넬백을 들고 있는 걸 보고 아, 저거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대요. 그게 단순하게 샤넬백이 예뻐서가 아니라 그 사장은 저자가 관심 있어 하는 쇼핑이라는 분야를 업으로 삼고 또 워낙에 또 화려한 사진들을 많이 찍어야 하다 보니까 좋은 장소에 가서 좋은 것을 먹고 뭐 좋은 걸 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호화로운 느낌, 그리고 왠지 성공했다는 느낌을 주는 사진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동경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샤넬백을 갖게 되면 아, 내 삶도 내 인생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샤넬백을 손에 넣었는데 좋았던 기분은 한 달 후에 다 사라졌다고 해요. 오히려 더 허탈했고 이게 내 인생을 바꿔주지 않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죠. 앞서 말했던 그 패션 힐러로 활동 중인 최유리 작가는 서울대 출신으로 고등학교 교사로 일을 하다가 중간에 그만두고 박사과정으로 돌아갔대요. 근데 그 박사과정 논문 준비하던 중에 우울증이 찾아와서 모든 걸 다 멈추고 다시 삶을 돌아보게 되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모범생으로 살았던 이유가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워서였다고 해요. 옷을 엄청 좋아했는데 언니가 물려주는 옷만 입어야만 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핑크색에 이상하게 집착하게 되었고 성인이 되어서도 자꾸만 핑크색에 끌렸대요. 색채 심리학자들이 얘기하는 바로는 핑크색이 사랑과 인정의 색이라고 얘기를 해요. 쇼핑 중독에 걸려서 자꾸만 옷을 사는 저자에게 엄마는 옷 좀 그만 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논문을 쓰는 도중에 우울증이 찾아왔는데 그때 저자의 엄마가 한 번도 공감해 주지를 않고 오히려 내 인생은 성공하지 못했어 라고 말을 해요. 그 말을 듣고 일주일을 앓아 눕는데요. 아, 평생 동안 내가 엄마의 인정을 갈구하면서 살았구나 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중요한 건 나를 사랑하는 자기애라는 걸 알게 되죠. 살기 위해서 글을 쓰기 시작했죠. 일종의 치유의 글쓰기인 거예요. 글쓰기가 갖는 가장 큰 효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남들에게 하지 못했던 말들을 다 털어놓고 나니까 과거의 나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고 왜 쇼핑 중독에 빠졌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찾게 돼요. 그러면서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어, 자신은 어렸을 때부터 옷을 굉장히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옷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던 차에 어, 마치 캠퍼스를 산책하던 중에 후배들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약간 좀 부, 이 퍼센트 부족한 듯한 의상을 하고 지나가서 아, 내가 저 친구들의 옷을 코디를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학교 게시판에 박사 논문 없고 스타일링 도와드립니다 뭐 이런 글을 올렸어요. 학생들이 많이 의뢰를 했고 출간도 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패션 힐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저자는 옷 잘 입는 사람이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말해요.
어, 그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만큼 관심이 있고 잘 알기 때문에 어떤 옷을 입어야지 자기에게 잘 어울린다는 걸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뭘 입고 다른 사람들한테 아, 오늘 나 어때? 가 아니라 거울을 보고 나 자신을 보면서 오늘 나 괜찮은데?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요. 다른 사람들 봤을 때도 어우, 저 사람 멋 좀 냈네 이게 아니라 와, 멋있는 사람이다 라는 말을 들으면 더 좋죠. 그리고 트렌드보다는 자신의 정체성에 더 관심을 가지라고 말해요. 요즘 유행인 그 퍼스널 컬러 진단하는 거 있잖아요. 어, 자신에게 맞는 색깔, 웜 톤, 뭐 쿨 톤 이렇게 해서 잘 어울리는 색상들을 찾아서 안 어울리는 색상은 아예 배제해서 안 입도록 얘기를 하는데요. 저자는 오히려 반대로 그런 진단을 받지 말고 그냥 잘 안 어울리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색이라면은 자신감을 갖고 입어보라는 거죠. 그리고 힘줘서 예쁘게 딱 한 벌을 입는 옷보다는 조금 심심한 옷들을 잘 조화롭게 섞어 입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해요. 그리고 쇼핑하기 전에 이번 시즌 유행은 뭐지? 막 이런 걸 검색하기보다는 내 옷장을 열어놓고 내가 어떤 옷을 가지고 있고 어떤 옷이 필요하겠다는 걸 파악하는 게 먼저라고 해요. 인상 깊은 구절이 있는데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울증을 경험해보지 않았더라면 누군가의 정체성을 찾아 자신을 표현하는 옷을 입도록 돕지 못했을 것이다. 서울대 루저가 아니었다면 엘리트주의에 갇혀 다양한 사람을 이해하는 시선을 갖지 못했을 것이다. 쇼핑 중독자가 아니었다면 건강한 의생활이란 가치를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나는 과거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다. 이 모든 선택의 책임은 온전히 내 것이다. 이런 치열함 속에서 나다움을 잃지 않으려고 한다. 좋은 직업이란 남들에게 보이기 좋은 직업이 아니라 나다움을 잃지 않게 해주는 업이다. 임용되지 않아서 다행이다. 좀 마지막 <laughs> 문장이 좀 재밌죠? 옷에 대해서 이야기를 또 계속 해보자면요. 우리가 이제 옷을 사려고 인터넷 검색을 하면 남친을 감동시키는 데이트룩, 그리고 뭐 청담동 며느리룩, 능력 넘치는 커리어 우먼 오피스룩, 뭐 이런 룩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 걸 따라 입는 건 내 옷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가장 나다운 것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연구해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옷을 입는 것은 예쁘게 보이고 싶다, 잘 보이고 싶다, 어, 괜찮아 보이고 싶다, 없어 보이지 않고 싶다, 뭐 이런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 깊숙이에 잠재되어 있는 모든 생각들이 발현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자를 찾아온 여러 사람들의 마음속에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요. 공통적으로 몇 가지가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주는 말과 행동에 상처를 받아서 옷으로 해소를 하려는 경향이 좀 있었고요. 자신이 한심하게 생각돼서 옷으로 그걸 감춰보려는 생각도 있었고, 친구들과 비교하고 뭐 잘 나가는 친구들이겠죠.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인정받고 싶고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다는 생각, 그래서 더 돋보이려는 옷을 입고 더 유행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왠지 자신의 그 신체나 얼굴에 대해서 단점만 자꾸 부각해서 생각을 하게 되고요. 칭찬받지 못했던 기억들이 되살아나면서 옷이라도 제대로 입어서 사람들에게 관심받고 칭찬을 받고 싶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신의 슬픔에 제대로 공감받지 못해서 옷으로 위안을 삼는 거죠. 그래서 쇼핑을 하면서 만족감을 느끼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쇼핑 중독이 되고, 그런데 결국 그걸로는 자신의 내면을 다스릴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돼요. 이 책은 옷이나 뭐 명품 가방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말과 행동이 우리들의 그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아팠던 기억으로 인해서 엉뚱한 무언가에 계속해서 집착을 하게 되는 것들을 살펴보면요. 아닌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게 뭔가에 중독되는 사람들을 보면 결국 내면에 결핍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걸 해결하고 싶다면 그때 그 상황을 떠올리면서 내가 그때 하고 싶었던 말이나 행동을 글로 옮겨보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워낙에 엘리트다 보니까 저랑은 좀 다른 분인데요. 이 페이지만큼은 제가 썼는가 싶을 정도로 너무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깜짝 놀란 부분이 있어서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몇 년 전 우연히 서점 신간 코너에서 읽게 된 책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를 통해 이유를 알게 되었다. 나의 예민함과 감수성, 지적 호기심이 주위 사람들이 이해하기에는 얼마나 어렵고 특이한 것인지, 하지만 늘 불편하기만 했던 내 특이함이 최고의 자산이 될 수 있다는 저자의 말에 큰 용기를 얻었다. 이 책을 읽고 살아가면서 더 생각이 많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깨달았다. 생각이 많은 나를 제대로 이해하는 타인을 만나는 게 지극히 힘들었고, 그래서 자주 외톨이인 채 속으로만 생각하게 되었다. 결국 본의 아니게 말수가 적은 관찰자이자 사색가가 되어갔다. 어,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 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 또한 좀 생각이 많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이해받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나를 이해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러려면 이제 글로 내 생각을 풀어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옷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어, 자신을 꾸며도 참 좋은데, 이게 나이를 먹다 보면 그것만으로 좀 해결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 책에 아름답게 나이 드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그 외면과 내면으로 좀 구분이 돼 있어요. 먼저 외면을 가꾸는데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근력 운동이에요. 날씬한 몸매를 갖는 것 플러스 자세도 좋아지니까 근력 운동은 필수죠. 그리고 화려한 옷보다는 심플한 단색의 옷을 즐겨 입는 게 좋고요. 액세서리도 마찬가지예요. 막 나이 들었다고 막 엄청 좋은 귀금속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단조로운 디자인의 액세서리를 하는 게 훨씬 더 젊어 보이고요. 나이 들었으니까 주름 보이면 안 돼, 뭐 어디에 처졌어 이러면서 시술을 받는 것보다는 속을 비워내는 디톡스를 추천해요. 내면을 가꾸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요. 과거에 얽매여서 내가 과거엔 이랬던 사람인데 이런 생각보다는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계획하는 게 훨씬 더 즐거운 일이죠. 그리고 나이다움. 내 나이가 마흔인데 내 나이가 쉰인데 이런 생각보다는 나다운 건 이거야, 나이랑 상관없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죠. 건강한 사람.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요. 그리고 자기만의 매력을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 책의 제목처럼 저자가 샤넬백을 버린 이유가 참 궁금하잖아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먼저 저자가 샤넬백을 사게 된 동기부터 시작하자면요. 연말 모임에 갔어요. 근데 괜찮은 여성분들이 모였나 봐요. 다들 뭐 샤넬백 여러 가지 종류 그런 걸 메고 시계는 엄청 좋은 명품 시계들을 차고 왔대요. 그걸 보고 저자는 왠지 자신이 진 듯한 기분을 들어서 나도 저걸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년 뒤에 샤넬백을 메고 그 모임에 다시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이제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있을 수 있었는데 그곳에서 나눴던 대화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해요. 그 뒤에 어느 교수님의 모친상이 있어서 장례식장에 그 하객룩으로 블랙 원피스랑 샤넬 클래식백을 메고 갔다고 해요. 근데 평소와 다르게 후배들이 자신에게, 저자에게 말을 걸질 않았대요. 집에 돌아와서 생각해 보니까 평소에 이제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샤넬백이 자신의 존재에 방해가 되는 거추장스러운 물건이 된 거예요. 그걸 갖는다고 절대로 특별한 존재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된 뒤 샤넬백을 과감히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샤넬백은 상징적인 거고요. 그런 명품백 말고 나만의 가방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건 나이 들면서 깨닫게 돼요. 방법에 대해서 이 책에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쇼핑을 많이 해본 분이 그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우리한테 알려주는 팁들이니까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옷을 잘 사는 방법도 소개되어 있는데요. 어, 옷과 가방만 잘 사도 쓸데없는 지출을 줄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 부분이 참 괜찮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옷장 정리법. 미니멀 라이프가 유행을 하면서 뭐 가지고 있는 옷을 싹 버려라, 몇 벌만 남겨두고 버려라 라는 게 한참 유행이었는데요. 저자는 오히려 심플 라이프를 생각하라고 해요.
다 버리지는 말고 자신이 자주 입을 수 있는 옷들을 구비해놓고 정말 안 입는 옷만 정리를 해라 라고 하거든요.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면 비싸지 않은 옷을 계속 돌려 입어도 옷 입기가 즐거워져요. 이건 저자가 스타일링 강의에서 빼놓지 않고 전하는 메시지라고 해요. 진짜 멋있는 삶은 샤넬백에 있는 게 아니죠. 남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건강한 자존감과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진정한 소통. 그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